야, 지금 코일이 탔네, 탔어. 코일이. 오케이, 오케이. 아.
โอ้ยหน้าผาก
아, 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น้ำฝน น้ำฝน 마마마.
ชื่อน้องฝนค่ะ น้ำฝน
안녕하세요. 이게 아주 그냥 오늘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ไม่เป็นไร 오케이. New face, new face. 도인타논 갔다 와서 잘 쉬었고요. 오토바이 그 엔진오일 좀 체크하러 가려고. 저번에 그 엔진오일 바꿀 때 보니까 엔진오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에도 저기 그 수리점 사장님이 자주 엔진오일 체크하라고 그랬거든요. 장거리 갔다 오면은 무조건 점검을 하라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점검하려고. 인간적으로 오토바이 청소 좀 해야겠네요. <laughs> 어제 갔다 와서 너무 더럽네. 아, 이거 ต้อง checking น้ำมันเครื่อง
อ๋อ
ไปมาโดยอินทนนท์
อินทนนท์เปลี่ยนไปเลยไหม
뭐 몰란다.
180 บาท
오케이, 오케이.
เดี๋ยวเราสักครู่นะ
오케이. 지금 오일 빼고 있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많이 있네요, 저번보다. 그러니까 ถ้าไปไกลๆ ต้อง checking น้ำมันเครื่อง ใช่ไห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ใช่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엔진오일 체크하라고. 저번보다는 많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많이 없대요. 이게 없는 거래. 오늘 그 엔진오일 체크하길 잘했네요. 제가 요즘에는 장거리 갔다 오면은 무조건 엔진오일부터 체크하거든요. 여기 동네에 다니는 건 괜찮은데 장거리 갔다 올 때만 한 번씩 체크하면은 뭐 별 문제 없지 않을까. 타이어도 이제 항상 올 때마다 체크해서 이렇게 바람 넣어주고 있어요. 우리는 그냥 오면 바로바로 하니까 좋아. 예. 180 바트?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금방 갈았어요. 그리고 오늘 날씨 좋네. 해 떠가지고. 도인타논에 있을 때는 날마다 흐리더만.
여기 스카이 치앙마이 놀러 왔는데 여기 그 우리 막둥이도 여기 살고 구독자 친구가 또 있어요. 걔도 지금 여기 얼마 전에 그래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방이 없대요 지금. 이제 10월 되면 이제 여기 산티탐 일종에 이제 방들이 없어요. 미리미리 잡아야지. 아침에 친구랑 얘기해보니까 안찬투, 그다음에 여기 스카이 치앙마이, 비디오 맨션, 웬만한 아파트는 다 지금 풀이랍니다, 풀. 일단 저희 또 우리 안찬투에 사는 형님 만나러 저희 커피 사가지고 가세요. <laughs> 그래서 어차피 오늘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안찬투로 가겠습니다. 안찬투. 예, 지금 그 안찬투 놀러 왔어요. 형도 계시고 여기 친구도 있어요. 오토바이 고치면 같이 여기 온천.
아, 그래. 거기는 이 현지 사람들이 추천 많이 해주더라고. 이 주위에
아, 생각이 나도 안 가봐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오늘 형님 그 오토바이 수리 중이라 그거 고치면은 우리 셋이서 해가지고 한번 바이크 투어를 한번 갈 계획입니다. 조만간에.
도로가 예쁘다더라. 아, 거기 오토바이 타고 가면.
가기도 좋고 거기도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 온천도 아내가 잘 꾸며져 있다고.
그렇지.
예. 저 형님 그 오토바이 수리가 다 됐다고 그래가지고 같이 한번 가보려고요. 어디가 고장났고 또 수리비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 형님 거 오토바이인데
그냥 한번 돌아보지.
아, 처음에 해보면 알지.
근데 조용하다 소리가.
처음부터 조용하더라.
오, 한번 해봐 형님.
어?
운전 한번 해봐.
아이, 안 해봐도 알아.
그래요?
아니, 또 그래.
야, 지금 코일이 탔네, 탔어. 코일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왔는데 그 아까 본 그 코일 타가지고 코일 갈고 여기 그 또 서비스 차지가 있더라고요. 그 부품 교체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4100밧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깎아달라고 했는데 이 아줌마는 지금 부품 자체가 비싸고 그 서비스 비용도 많이 깎아준 거다라고 계속 말을 하네. 여러분의 그 밤 도깨비, 예, 기어 나왔습니다. 원래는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곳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여러분께 이제 그 찌가 지금 그 밤에 일 안 하고 뭐 컴퓨터로 무슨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오늘 여기서 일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저희가 또 얼마 전에 갔다 오기도 했고 그랬는데 또 얘가 또 여기서 또 계속 일하는 게 아니고 며칠만 하나 봐요. 지도 오래되고 그래서 일단은 제 나와바리죠. 네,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깜짝 놀랐어. 이 새끼 있네 여기. 태국 친구. 뭐해 타말라야. 어디가. 그냥 여기서 먹어야겠다. 어? 뭐야? 버팔로. 아. 어우, 니오.
โอ้ยหน้าผากทำไม
아, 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น้ำฝน น้ำฝน อายุ
ชื่อน้องฝนค่ะ น้ำฝน 23
23. 어이구. 이 태국 친구 친구네. 뭐 하시겠어요, 뷔페? 아까 어떤 분이 그 댓글로 얼마냐고 그러는데 159밧입니다. 아우, 얼러이. 얘는 또 씨발 오자마자 또 거기 리버사이드 가자고 그러네. 하여튼 이 새끼 만나면 피곤해, 피곤해. 진드기 어디 있지를 못해요.
ไม่ปวสแล้วแหละนะว่าปวช
그리고 지금 저 뒤에 그 우리 동생도 와 있어. 얘네 먼저 보내고 나는 동생이랑 좀 먹다가 이제 합류하든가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น้องนิกาที่บอก
이제 그 이거 뷔페 시켰는데 가자고 하면 어떡해. 조금 먹고 가야지. 뉴페이스.
อยากกินเค้กไหมสักก้อนไหม มีก้อนเดียวนะ
아, 사투 뭐 이쁘다. 그 친구는 그 먼저 그 리버사이드 가고요. 저는 나중에 그 쉘비로 가서 거기서 이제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어떻게 가? 지금 9시도 안 됐어요. 그리고 좀 마시다 가야지.
บ๊ายบาย โอเคค่ะ
แล้วเจอกันใหม่ 오케이? 자, พบเจอ 쉘비, 오케이?
โอเคโอเคค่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พูดได้ไหม 어휴, เก่งมาก 잘한다.
안녕하세요 หนังไทยไง
내가 ชอบเกาหลีซีรีส์ใช่ไหม
ใช่ชอบดูซีรีส์เกาหลี
그 한국 드라마 좋아한대요, 시리즈.
ใน Netflix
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หรอ
ไม่ได้เรียน
<laughs>
เขาจะไปแล้วเหรอ
아니, 먼저 가. 자.
ไว้เจอกัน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아까 그, 제가 그 여기서 동네에 있는 그 구독자 친구가 있어요. 근데 걔가 그만하더라고. 옛날에 우리 그 베트남 갔을 때 형이 그 욕했던 거 있잖아. 식당에서. 근데 걔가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음식이 맛이 없어가지고 욕한 줄 알더라고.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 이제 그 앞에 그 중국 애들, 그러니까 중국 놈 두 놈이 있었어요. 두 놈이. 근데 그냥 안 쉬고 얘기하더라고, 막 시끄럽게. 근데 이제 시킨 거 밥이 나왔는데도 계속 떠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엄청 시끄럽잖아요, 중국 애들. 그날은 막 저도 막 좀 짜증이 나더라고. 진짜 가가지고 그때는 뒤통수 한 대 후리고 싶더라고 진짜.
그때 그 마음에 그때 막 덥고 막 그랬잖아.
더위에 우리가 쪄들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얘랑 그때 막 덥고 막 그 정신없고 그런 상황에서 좀 딱 쉬러 들어갔는데 그 두 새끼가 엄청 떠드는 거야 막. 그래가지고 아 원래 알아요 막 시끄러운 거 중국 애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예, 빨리 와 마마마. 안녕하세요. 이게 아주 그냥 오늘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Long time no see. 어?
อะไรนะ
Long time no see. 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 สบาย สบาย ดีไหม
เป็น ยังไงบ้าง สบาย ดี
오케이 오케이. ทำงานเลย
ทำงาน
저도 오랜만에 봐요, 이제. ไม่เป็นไร 오케이. New face, new face. 잠깐만, ชื่อว่า 노?
นุก
노. มียากันยุงไหม ไม่มีเหรอ 오케이, 오케이.
พี่เขาไปซื้อเซเว่น
오케이, 오케이. 봐봐. ไม่ได้เหรอ
โอ๊ยปลั๊กไม่ดีนะอ่ะข้างล่างอ่ะข้างล่างดี โอเค โอเค โอเค
됐다. 됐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진짜 제 단골이라 이제 만약에 오시면 그 제 유튜브 파세요, 이름을. 그러면 그래도 애들이 아는 척 할 거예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 그 일반 음식도 주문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마라꼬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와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골라가지고 주문 됩니다. 동생이 이거 오징어 먹는다고. 이거 두 개 골라. 이게 크다, 이거 그나마. 아우, 똥카 30바트네. 60바. 가.
เมาแล้ว
마울러. <laughs> 미쳤구만. วันนี้ยังไม่กินเหรอ ยังไม่กินข้าว ทำไมอ่ะ
ยังไม่กิน ทานแล้ว
맨날 맨날 취해 있고 맨날 취해 있어. 술에 그냥 쪄들어 사는구만 얘도. 얘도 지금 오징어에 약간 중독됐네, 중독. 오케이, 종케 종케. 오케이.
제가 동생한테도 얘기했지만 여기 술집 오면 항상 좀 뭔가 일이 생겨. 이게 약간 그리고 항상 기분이 좋아요. 오빠 ชอบปลาหมึก
อ๋อ
แล้วก็ถ้ากลับเกาหลีอยากซื้อปลาหมึกเยอะๆ
เหรอแล้วชอบนี่ไหม
많이 취했는데 เมาเหรอ จริง
คุณเล่
100 บาท 100 บาท 팁.
아니네. 이렇게 해야겠다.
หมดแก้วเหรอ อ๋อไม่ หมดแล้ว ไม่หมดแล้ว
ไม่โอเคโอเค ไม่เป็นไรไม่ เป็นไรโอเค โอเคอู้กินช้าๆโอเคกิน 자, 오케이, 자.
เติมก่อน โอเค
얘도 애가 착하네요, 착해. 오케이.
โอ้ for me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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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청게요, 청게요. กินช้าๆ 오케이, กินช้าๆ
คุณจะชานึกว่าหมดแก้ว
오케이. 오케이, 올라서.
หมดแก้วว่า ได้ได้ โอเค ได้ โอเค โอเค หมดแก้วโชว์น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ได้เหรอ 오케이. 아, 얘가 화끈해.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ค่ะ
됐어, 됐어. พอแล้ว พอแล้ว 오케이. 마라 시켰어요, 마라. 소세지하고 삼겹살. 여기가 진짜 핫플이야, 핫플. 어? 그지? 여기가 진짜 산티탐 핫플. 진짜. 오늘이 평일입니다, 평일. 주말이 아니고. 저는 이제 여기서 동생하고 좀 더 먹다가, 아까 그 태국 친구하고 이제 합류를 할 거예요. 네. ตอนนี้จะไป 쉘비.
ที่ไหน อ๋อเชลบี้นิมมัน
ใช่ใช่ 저도 솔직히 그냥 여기서 먹고 동생이랑 얘기하고 이제 그러고 가고 싶은데 지금 비 와요 또. 근데 아까 간다고 약속해가지고 안 가면 또 이 새끼 삐지간. กินช้าๆ กินช้าๆ 오케이?
โอเค
เมาเหล้าไม่ได้
เมา โอเค บ๊ายบาย
바이바이.
บ๊าย
왔어요, 쉘비. 아유, 우비를 써도 얼굴은 안 가려져. 비 다 맞았어. 이게 안에 지금 왔나 본데. 그 쉘비는 진짜 어두워요. 그래서 여기 촬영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รู้และเข้าใจเธอเปลี่ยนออกไป ของฉันในใจทุกความรู้สึกทุกคำทุกความทรงจำทุกสิ่งที่เธอเคยทำที่ไม่ต้อง ไม่ใช่เธอก็ไม่เป็นไรหรอกนะ ไม่ต้องทนอยู่เพื่อรอวันจากลา ไม่ว่าเธออยู่ที่ใดจะไม่ตามหา ไม่ใช่เธอก็ไม่เป็นไรหรอกนะ ขอให้เธอ
지금 오늘이 평일이에요, 평일. 근데 실내는 그게 크지 않은데, 야, 꽉 찼어요, 꽉 찼어. 사람 진짜 많다.
아니, 제가 오늘 한번 쉘비를 한번 오고 싶었어요. 한 번도 안 와보기도 했고. 근데 저는 한번 이제 촬영도 하고 이제 경험 삼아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려야 하니까 어떤 곳인지. 예. 김치 먹을만해요. 그래서 많이 퍼왔어. 상추랑 또. 그리고 이제 고기가 노릇노릇 잘 익는다.
ไม่
어떻게?
นี่ มาล่า
ทำไม야? 아, 이거.
อย่า